6월 12일입니다. 6월 12일 시장 상황 같이 한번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밤에 미국 시장은 굉장히 좋은 호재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조금 조정을 받는 그런 모습이 보였습니다. 호재라고 한다면 일단은 희토류 관련돼서 중국 간의 협상 부분에 대한 얘기들도 있었고, 시장 소비 불안이라든지 하는 부분이 미국에 있었는데 CPI 발표도 나쁘지 않은 그런 모습이 보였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이 조금 조정을 받아주고 있는 모습은 약간 애매하지 않나 이렇게도 생각을 해봅니다. 미국은 약간 애매해졌어요. 저항선 근처에서 거래가 동반된 음봉이 일단 형성이 되는 그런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여기 저점 부분이 되는 것 같아요. 19,550포인트를 기준으로 잡으시고 단기적으로 19,550포인트가 이탈이 되면 미국 시장은 조정으로 갈 수도 있다. 이렇게 염두를 하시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국내 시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시장도 조금 애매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도 생각을 했는데 아직은 크게 무리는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돌파 시도를 어제 했고요. 오늘 윗꼬리는 좀 달아주면서 거래까지도 좀 동반이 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일단 지수가 한번 멈추는 게 아닌가 그런 우려가 일단 있는 건 사실입니다. 60분봉으로 한번 보도록 하죠. 60분봉으로 보면 이전에 여기서 한번 멈췄고 다시금 이렇게 돌파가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지수 기준으로 본다면은 기준선은 여기 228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2200 깨지지 않으면 2280이 아니고 2880이죠. 2880포인트가 깨지지 않으면 시장은 크게 무리는 없다 이렇게 생각은 드니까 그 부분 참고해 두시고, 조정이 보인다라고 하더라도 2880을 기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스닥도 거래소하고 마찬가지 모습을 보이는데 조금 더 상승을 했습니다. 자, 역시 이제 돌파를 하고 난 다음에 이 돌파 부분에 안착이 이제 나타날 수 있는지를 좀 봐줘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60분봉으로 보기에도 조금 더 애매하긴 하네요. 코스닥은 어제하고 마찬가지 기준으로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74포인트. 코스닥은 조정을 받더라도 774포인트만 훼손하지 않으면 크게 무리 없다 라고 생각이 드니까 참고하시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시장의 종목들 중에서 LG CNS가 오늘 좀 급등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14% 정도 오늘 강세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데, 이전에도 말씀을 했던 걸로 생각이 드는데 일반적으로 신규 상장 종목군들은 첫 번째 진폭 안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것 때문에 위에서 밑으로 빠지고 있는 요 추세가 이렇게 돼 있죠. 그 추세를 전환시키는 그러한 타이밍 자체가 일단은 매수의 타이밍이 된다 라고는 언급을 해드렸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언급을 해드렸던 시점은 여기였는데 시간이 꽤 많이 지났습니다. 그렇죠? 꽤 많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지겨우신 분들도 엄청 많으셨으리라 생각은 드는데, 어쨌든 박스권 상단으로 다시금 좀 올라가지고 있는 모습이 아닌가 싶고요. 지금은 LG CNS를 접근을 할 수는 없습니다. 접근할 수는 없고, 이전 고점이 61,900원 정도가 되는데 62,000원 돌파하고 난 다음에 공략 타이밍을 한번 노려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고, 이게 어떻게 보면 LG CNS는 LG그룹 내에서 AI라든지 하는 부분에 가장 기준이 되는 그러한 부분에 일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강세 보이는 종목은 포스코 퓨처 M입니다. 정말 간만에 2차전지 관련된 종목군들이 흐름을 타는 걸로 일단 보입니다. 흐름 타는 걸로 보이고, 이전에 굉장히 좀 강하게 저항받던 흐름 자체가 일단 좀 돌려낸 걸로 그렇게 보이는데요. 포스코 퓨처엠은 13만 7,600원이네요. 13만 7,600원. 네, 포스코 퓨처엠은 13만 7,600원 돌파하고 난 다음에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으니까 그렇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외에는 여전히 두산 에너빌리티 오늘도 강세 유지를 하고 있고요. 현대건설 강세, DB손해보, 그리고 한화오션. 오늘 조선주들이 다시금 조금 오르고 있는 그런 모습이 일단 보이고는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방산 관련된 종목군들을 계속 달리고 있는 중입니다. 오르고 있는 종목군들을 뭘 어떻게 건드리는 거는 사실은 조금 애매하긴 하죠. 기억을 해두시고, 어제 언급을 해드렸던 종목들 중에 하나가 기아였는데, 기아가 이제 배당 수익률도 좋고 하는 부분이 일단 보였고, 어제 추세 넘었습니다. 그렇죠? 이번 상승 자체는 여기까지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10만 3천원 정도가 되는 것 같은데, 기아가 10만 3천원 근처에 가면 좀 밀릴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 염도 하시면서 기아는 전략을 잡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전력은 지금 일봉상 하락으로 전환되어 있습니다. 기억해 두시고요. 나머지는 뭐 크게 의미는 없는 걸로 그렇게 보입니다. 조선주 중에서는 삼성중공업하고 지금 HD 한국조선해양도 같이 또 반등을 해주고 있으니까 기억해 두시고요. 코스닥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 안에서는 일단은 대북 관련된 종목이 오늘 좀 강세입니다. 아난티부터 시작해서 강세인데, 저번에 우리가 뭐 파주 땅을 보니 뭐 이런 얘기를 좀 했었죠. 그리고 북한 관련, 요번에 현충일 날 북한 관련된 얘기가 거의 없었다라는 점도 이번 행정부가 북한하고의 관계를 조금 신경 쓰고 있다, 뭐 그렇게도 생각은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해 두시기 바랍니다. 신성 델타테크가 단기적인 흐름을 좀 돌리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입니다. 이번에 이제 타고 올라오게 되면은 요 정도 저항 96,000원짜리까지는 상승 가능해 보이긴 한데, 아직 패턴선을 완전히 돌리지 못했다라고 하는 거 기억을 해 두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태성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넥슨게임즈 오늘 한 12% 정도 상승 중인데, 차트를 볼 때는 항상 길게 보라고 말씀해 드렸죠. 그쵸? 넥슨게임즈는 기본적으로는 이 정도 박스로 움직임을 주고 있는데, 이것도 이제 시작을 하는 것 같네요. 우리는 지금 넷마블부터 시작해서 그쪽을 일단은 진행을 일단 하고 있는데, 넥슨게임즈도 이제는 출발을 하려는 모습이 조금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 위에 선에서 이제 안착하는 게 필요하죠. 내일부터 체크 한번 해보시고, 오늘 돌파는 오늘 굳이 매수할 이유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HLB 테라퓨틱스, 얘는 계속 가고 있는 중이고, 동성하인텍 다시 반등 중, 위메이드 맥스 상승 중입니다. 위메이드맥스는 상승은 꾸준히 하고는 있는데 최근 들어서 기관들 수급이라든지 하는 부분은 굉장히 좀 양호해 보이고요. 추세를 탄 것처럼 일단은 보이긴 합니다. 이거는 내용을 한번 찾아볼까요? 위메이드맥스 또 게임 회사인데 그쵸? 대부분 다 상승을 하고 있어서 이거는 저번에 우리가 얘기했던 것 중에서 이제 한알량 풀리는 부분에 대한 기대감, 뭐 그렇게 생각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위메이드맥스라는 이 회사는 MMORPG 개발하고 퍼블리싱 사업을 영위하는 게임 전문 회사인데 이번 1, 4분기 실적을 보니까 매출액을 한 71억 원 정도 달성을 했습니다. 전분기 대비해서 135% 정도 증가를 했던 이러한 실적이 좀 긍정적으로 일단 보이고 있고, 하반기에 일단 로스트 소드 글로벌, 그리고 악마단 돌격력, 그리고 미드나잇 워커스 등의 신작 출시가 있는데 요거에 대한 기대감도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6월 13일 날 코스닥 150 편입 부분에 대한 기대도 조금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참고 일단 해두시고, 요거는 개별로 일단 합시다. 알겠다 하면 확인해 주시고, 위메이드맥스는 개별로만 관심을 가져두시고, 공식적으로 넥슨게임즈를 차라리 타이밍을 한번 잡아볼 수 있도록 할 테니까 그렇게 기억을 해 두시고요. 요 내용은 여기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텔레그램은 아시죠? 여기 위에 요 카메라 갖다 대면 링크 들어가셔서 볼 수가 있으니까 기억해 두시고요. 넥슨게임즈도 내용 같이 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주들이 어찌되었든 간에 많이 안 올랐잖아요. 그쵸? 밑에 계속 있었고, 이 부분이 이제 실질적으로 뭐 시장 주도주가 되어서 박스권으로 움직이는 종목은 박스권 상단까지 갈 수 있는지에 대한 여부, 그런 부분은 조금 체크는 해야 됩니다만은 보도록. 넥슨게임즈는 사실 지금 보니까 위메이드맥스보다는 실적이 좋진 않네요. 이번 1분기 매출액이 513억 정도 기록을 했는데 전년 대비 한 2.5% 정도 감소, 영업이익은 적자 전환했네요. 그렇죠? 지금 보면 대부분 증권사도 목표 주가를 좀 하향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차트로 일단 이것도 개별로 봐야 되겠네요. 차트 움직임은 일단 나쁘지 않으니까 이것도 개별로 체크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다라고 하시면 확인 한번 해주시고, 그 외에 이제 NC바이오 상승을 하고 있고요. 이건 위쪽 방향으로 방향은 좀 잡는 것처럼 보이는데 장기적인 추세 넘기 전까지는 뭐 보수적으로 하자 이렇게 얘기는 해드렸으니까 참고 일단 하시고, 하림지주, 덕산네오룩스, 그리고 삼천당제약, 아까 두산에너빌리티처럼 BHI도 그냥 강세 유지를 합니다. 이제는 아리님이 올라오네요. 참 진짜. <laughs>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움직이실 때 움직이지 않던 아니면 굉장히 유연하게 움직이는 그런 식의 투자 전략이 가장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드니까 참고들 해주시고요. 그 외에 이전에 말씀해드렸던 미코 오늘 다시금 7% 정도 상승 중으로 보이고 있으니까 미코도 뭐 계속 관심을 가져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AU브랜즈 계속 올라가는 중입니다. AU브랜드는 29,000원까지 보자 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기억을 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은 고민을 하고 있는 건 지금 업종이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그렇죠? 지금 쉬지 않고 이때부터니까 5월 23일부터 시작을 해서 시장이 쉬지 않고 지금 계속 오르고 있는 모습인데, 항상 오르면 빠지고 빠지면 오르고 이걸 반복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시장이 어디에서 멈출 것인가를 조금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멈추는 시점 자체를 우리가 맞출 수는 없습니다만은 조짐은 좀 볼 수가 있죠. 오늘도 이제 코스피에서 오늘 거래가 좀 많이 터졌다라는 점, 그리고 이제 미국 시장이 호재에 반응하지 않고 있다라는 점을 생각을 해본다면 멈추는 시기가 다가온 게 아닌가 이렇게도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게 멈춰서 밀린다라고 해서 시장이 무조건 뭐 깨진다 이런 뜻은 아니고요. 원래 오르면 빠지고 빠지면 오르고 이걸 반복을 하잖아요. 이렇게 하죠. 오르면은 빠지고 빠지면 또 오르고 오르면 빠지고 이걸 반복을 하잖아요. 상승해서. 근데 보통은 요 빠지는 요 구간이 생각보다 조금 아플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미리 이제 준비를 하자라는 뜻이니까 그 정도로 여러분들 참고해 두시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모두 화이팅 하시길 바라고요. 네, 화이팅입니다.